그래서 이때 이 시기를 그냥 넘겨버리면 이제 그 다음에는 깊은 주름으로 가게 됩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이 피부에 잔주름이 생기는지 잘 보시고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항상 젊게 매일을 특별하게 만드는 주앤TV 주앤클리닉의 최경희 원장입니다. 갑자기 건조해지면서 그동안 안 보였던 잔주름이 막 짜글짜글짜글짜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 겨울철 찬바람 때문에 또 난방 때문에 이 내 피부 엉망이 되어갈 때 이 잔주름에 좋은 시술, 잔주름에 좋은 꿀팁 오늘 알려드릴게요. 자, 겨울만 되면 왜 이렇게 내 피부가 나빠지고 왜 이렇게 잔주름이 생길까요? 일단 건조해집니다. 건조해지면은 이제 수분이 쫙 날아가 버리죠. 그럼 이제 히아루론산이 머금을 수 있는 이 수분 성분이 줄어드니까 일단 피부가 이 부피가 줄어들어요. 그러면 이때 지탱하고 있던 콜라겐 엘라스틴도 이 빳빳하게 골격을 세우고 있다가 흐늘흐늘 약해지는 거죠. 이 콜라겐 엘라스틴까지. 그러면서 표피에서부터 흐물흐물해진 내 피부에 잔주름이 짜글짜글짜글짜글 생기는데, 이게 잔주름만 문제가 아니라 이미 잔주름이 생겼다는 거는 진피도 이제 문제가 생겼다. 그래서 이때 이 시기를 그냥 넘겨버리면 이제 그 다음에는 깊은 주름으로 가게 됩니다. 잔주름에서 내 피부, 속피부가 헐렁해지면서 약해지면서 콜라겐 엘라스틴 없어지면서 깊은 주름이 생기는 거죠. 여러분, 그래서 이 피부에 잔주름이 생기는지 잘 보시고, 오늘은 병원에서 받을 수 있는 스킨부스터, 자, 이 겨울철 내 피부 잔주름을 잡는 스킨부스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리쥬란입니다. 요즘 리쥬란 너무 인기가 많아서 더 이상 말해 뭐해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. 이 리쥬란은 연어의 DNA에서 추출한 성분인데, 이 DNA가 이제 인간 DNA와 굉장히 유사합니다. 그래서 DNA 조각이 많잖아요. 이게 DNA 조각이 사슬 구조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긴 가닥을 끊어서 제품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해서 PN이라고 말을 하는데, 그러니까 리쥬란의 성분은 PN인 거죠. 요거보다 조금 짧은 성분을 PDRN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요즘은 또 화장품 중에 이렇게 보면은 PDRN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근데 PN 성분은 화장품에 없어요. 왜냐면 PN은 이 염기서열이 긴 DNA 긴 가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보습 능력도 좋고 재생 능력도 좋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피부 탄력이 없고 재생이 떨어져 있는 이제 40, 50대 이상의 이제 피부에 제가 주사를 많이 놓는데요. 그래서 내가 좀 건조하다, 잔주름이 생기기 시작한다 라고 한다면 리쥬란 추천드리고요. 두 번째, 잔주름을 위한 스킨부스터 바로 주베룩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주베룩도 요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이 리쥬란하고는 아예 다른 성분입니다. 보통 합성실 성분, 근데 피부 안에서 녹는 실을 이제 PLA라고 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PDLLA라고 하는 성분의 실 성분이에요. 실 성분. 근데 이제 실을 이 피부 미용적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거를 가루로 만들어서 피부 전체적으로 골고루 넣고 싶다 라고 한 아주 천재적인 회사에서 이 가루로 만든 거죠. 예, 생리식염수 섞어서 이 피부 전체적으로 골고루 넣을 수 있고요. 특히 뭐 마리오네트라던가, 그리고 뭐 턱 부분 또는 입가 부분, 약간 이제 주름, 잔주름 생긴 부분, 이런 부분에 골고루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필러를 넣어서 볼륨을 생기기에는 좀 싫고, 그 정도 볼륨은 필요 없고, 나는 살짝 좀 내 피부 메꿔지면서 잔주름 없어지고 싶다, 이럴 때 주베룩 하시면 정말 좋거든요. 그래서 스킨부스터 중에서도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콜라겐 부스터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, 잔주름을 위한 스킨 부스터로는 제가 스킨바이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주비덤을 만드는 필러 회사에서, 이제 주비덤은 미국 회사고 어마어마하게 오랜 전통을 가지고 좋은 필러 제품을 만드는 회사인데, 그 회사에서 뭔가 볼륨을 만드는 필러 말고 그냥 피부 전체적으로 탱탱하고 보습을 주는 좀 부담감 없는 한번 필러를 만들어 보자 하고 만들어서 나온 게 바로 스킨바이브예요. 그러니까 필러니까 히아루론산 성분이죠. 히아루론산은 뭐다? 수분 저장고다. 그래서 히아루론산, 이 스킨바이브를 넣은 피부는 수분이 머무니까 뭔가 탱탱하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다른 아까 말씀드린 뭐 리쥬란이나 주베룩보단 더 있어요. 피부 전체적으로 깔아서 넣어주면 전체적으로 보습 능력이 생겨서 잔주름도 펴지고 뭔가 탱탱해지고 요런 느낌의 이제 피부를 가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피부 속 물광 시술로 유명합니다. 물광, 물이 차여지면서 광이 난다는 거죠. 저희 병원에서도 이 리쥬란 주베룩 스킨바이브 시술 정말 많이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좋다고 무조건 이거 해주세요, 저거 해주세요 하시지 마시고 원장님과 상담 충분히 잘 하셔서 내 피부에는 어떤 게 좋을까요? 해서 이제 좋은 거, 피부에 맞는 거 잘 해주시고, 아무래도 주사 시술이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따끔따끔하고 또는 멍이 들 수도 있고, 그리고 살짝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제 부종, 붓기가 조금 생길 수도 있어서 사우나, 또 음주, 열이 나는 격한 운동 이런 것들은 한 최소 3, 4일, 일주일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. 이게 3, 4주 지나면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효과가 나오니까 요 겨울철 내가 좀 피부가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은 시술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제가 다음 정보 올릴 때, 그럴 때 저희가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